안녕하세요. 민언련 김언경 사무처장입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의 비평TV, 십일월의 좋은 보도 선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민언련의 좋은 보도 선정은요, 다섯 개 종합 일간지와 여섯 개 방송사에서 저녁 종합뉴스에서 십일월 한 달간 보도한 내용 중에서 선정하고 있습니다. 예, 좋은 신문 보도는 경향신문 국정화 찬성 의견 차떼기 조작 의혹 보도가 선정되었습니다. 좋은 방송 보도는요, 공권력의 집회 탄압을 고발한 JTBC 민중총궐기 경찰 과잉 진압, 백남기 농민 관련 보도가 선정되었습니다. 먼저 좋은 신문 보도부터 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좋은 신문 보도, 경향신문의 국정화 찬성 의견, 차떼기 조작 의혹 단독 보도가 선정되었습니다. 정부가 교과서 국정화를 확정 고시하기 하루 전인 십일월 이일에 의견 접수가 마감되었습니다. 교육부는 의견 접수 마지막 날 팩스를 꺼놓아서요, 쏟아지는 반대 의견을 접수하지 않았습니다. 또 반대 의견 제출이 삼십이만 건이었고요. 찬성이 십오만 명이었는데요. 두 배 정도 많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대 의견에 연대 서명이 많았다는 이유를 들면서 찬성 의견이 더 많았다는 어이없는 궤변을 늘어놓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경향신문은 십일월 십사일 국정화 찬성 서명 차떼기 조작 동원 의혹이라는 보도를 일면 머릿기사로 냈습니다. 단독 보도였습니다. 보도 내용을 보시면요. 보좌관들이 확인한 결과 육십이 개의 일반인 박스 중에서 십에서 육십이 번 박스에서는 비슷한 분량, 형태, 이유에 인용한 사진도 동일한 찬성 의견서들이 잇따라 발견됐다는 것입니다. 정부가 여론 수렴을 마감하기 전 보수단체 등에서 반대 여론에 크게 밀리는 찬성 의견서와 서명지들을 급하게 조작 동원한 정황으로 보는 것이었습니다. 예, 경향신문은 이어서요, 찬성 의혹 차떼기 밀어넣기를 주도한 유령단체의 정체를 밝히는 보도를 했습니다. 박스떼기 서명지 전달한 올 역사, 발족도 않은 유령단체라는 보도였는데요. 의견 수렴 막판에 찬성 의견서를 박스로 밀어넣은 올역사는요, 당시 발족도 않은, 하지 않은 단체였다는 의혹이 제기됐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국정교과서 지지 서명 운동을 주도하고 있는 서울 시내 한 대학 교수조차도요, 십삼 일 경향신문과의 통화에서 올역사에 대해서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단체이고 대표가 누군지도 알지 못한다면서 아직 발족하지 않은 단체가 어떻게 지지 서명을 모을 수 있느냐라고 되묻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정체도 없고 같은 편에서 국정화를 지지하는 학자조차 어, 정체를 모르고 있는 그런 유령단체가 차떼기 조작에 가담한 정황이 드러난 것입니다. 경향신문에 따르면 교육부가 이 차떼기 여론 조작과 무관하지 않다는 생각도 듭니다. 보시면요, 차떼기 조작의 배후는 교육부가 아닌가라는 의심이 들 정도의 내용들이 있는데요. 지난 이일 찬성 의견서가 도착하기 전에 교육부가 직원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메시지였대요. 국정화 찬성 이십만 부가 온다. 밤 새워서 분류하라. 이처럼 경향신문의 추적 보도로 사실이, 사실이 밝혀진 후에도 교육부는 덮어주기, 감싸기, 거짓말로 일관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결국 교육부는 자료 열람과 진상조사를 거부했고요. 국정화를 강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의 목소리를 듣는다고 실시한 의견 수렴 절차에서 찬성 의견, 서명을 조작하는 행위는 민주주의 국가에서 용납될 수 없는 중대한 범죄입니다. 그러나 정부는 국민 여론을 조작하는 차떼기 의혹에 대해서 침묵과 발빼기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경향신문은 이를 폭로해서 교과서 국정화를 꼼수로 강행하려는 정부의 더러운 속내를 만천하에 고스란히 드러낸 것입니다. 참 좋은 보도죠. 다음은 십일월의 좋은 방송 보도 보겠습니다. 십일월 좋은 방송 보도는 JTBC가 선정되었습니다. 좋은 방송 보도 보면 제 유일하게 경찰의 과잉 진압을 비판하고 농민 백남기 씨 상황을 구체적으로 전달했습니다. 이런 내용 너무 당연한 것인데요. 다른 어떤 방송사에서도 보도하지 않았습니다. 어, 물대포 직접 맞아보니 그 위력은 이라는 보도에서는요. 이효진 기자가 직접 물대포를 맞아보는 살신성인의 태도를 보였습니다. 물대포를 맞아보니 상다, 상반신에 맞을 때는 통증에 제대로 서 있기도 힘들 정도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경찰의 물대포 시범에 대해서 십기압으로 물을 쐈을 때 어느 정도 충격이 나타날지를 예상한 것 아니냐라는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JTBC는 물대포뿐 아니라 차벽과 복면금지법의 문제도 지적하면서 정부 여당의 주장을 반박했습니다. 위헌 차벽 누구 말이 맞아라는 보도에서는요. 사람 한두 명 드나들 수 있는 통로를 드문드문 만들어 놓고 기본권이 보장됐다는 주장을 펴는 것은 헌재 결정을 곡해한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팩트티비의 복면 집회 금지 해외 사례는 이라는 보도에서는요. 복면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허용하면서 폭동 수준으로 번진 경우에만 규제를 가할 수 있게 해놓은 것이라는 것을 전했습니다. 복면금지법을 추진하려, 추진하면서 선진국의 핑계를 대고 있는 여당의 거짓말을 적나라하게 폭로한 것입니다.
JTBC는 타사가 외면한 농민 백남기 씨의 상태에 주목하기도 했습니다. 백남기 농민 장녀의 인터뷰를 실었는데요. 뇌가 부을 수 있어 일단 두개골을 닫지는 않고 피부 봉합만 한 상태라는 수술 경과를 전했고요. 사실관계 확인이 어렵다기보다는 경찰이 사실관계를 확인할 생각이 있는지가 궁금하다라면서 어, 사과를 거부한 강신명 경찰청장을 비판했습니다. 이런 가족의 심경을 직접 전한다는 것 너무나 당연한 보도지만요. 현대, 현재 방송 보도 중에서 JTBC만이 이런 보도를 내놓고 있습니다. 공권력에 희생된 국민의 소식을 다른 국민에게 전하고 정부의 기본권 침해와 집회 탄압을 고발하는 것은 언론의 기본적인 책무입니다. 문제는 이런 기본적인 책무를 현재 대한민국 방송 보도 중에서 JTBC만이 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 이상으로 이천십오 년 십일월 민언련의 비평티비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